제가 낚시 조금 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별로 뭐 그, 그, 공감을 안 하시는 것 같은데, 제가 호주에 살 때 뭐 거기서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게 뭐 낚시 아니면은 골프밖에 할 게 없으니까 어, 낚시를 제가 꽤 좋아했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아마추어 낚시꾼은 저는 아니고요. 거의 준 예, 프로에 속하는 <laughs> 별로 <laughs> 웃는 거 보니까 별로 뭐 공감은 안 된다 뭐 이런 생각이신 것 같은데, 왜냐하면은 저는 사실 프로는 아니지만은 제가 같이 가는 사람들이 프로니까, 그러니까 준 프로죠. 예. 어, 이제 낚시를 할 때 말이죠. 예, 차를 이제 주차장에 파킹을 하고 뭐 거기서 십 분만 걸어가도 낚시할 때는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. 어, 저는 그런 데서는 안 해요. 거기는 왜냐 아마추어들이 하는 데니까. 예, 저는 이제 그런 데서는 안 하고, 어, 프로들은 차를 주차를 하고요. 그 낚시 장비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 배낭에다 팍 메고 적어도 한 1시간 정도는 가야 돼요. 근데 한 시간 정도 가다 보면은 더 이상 갈 데가 없을 것 같은, 어, 그런, 어, 곳들을 한두 번 정도 겪게 되어져요. 어떤 때는 뭐 한 삼, 사 미터 그 자일을 타고 내려가야 하는 때도 있고요. 아마추어들은 여기서 아유 못 간다, 겁난다 그러고 이제 다 돌아가시죠. 예, 그런데 이제 전문 낚시꾼들은 그 자일을 타고 내려가고, 예, 낚시터까지 가게 되어지는데, 사실 낚시를 제대로 하시려고 하면은 사람들이 손이 덜 탄 곳에 가야 돼요. 그렇게 뭐 금방 주차장 옆에 있는 데는 애들도 와서 하고 사람들도 뭐 아무나 와서 하니까 거기 있는 물고기들은요 굉장히 얍삭 빨라요. 그래가지고 안 물어져. 어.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의 손을 덜 탄 그런 포인트에 가게 되지만 꼭 시골 애들처럼 순박해. 그래가지고 넣으면은 큰 물고기들이 벅석 물어주는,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거기까지 가려고 하면은 그런 많은 어려움들을 이겨내고 또 위험한 곳을 어느 정도 통과를 해야 갈 수가 있는 겁니다. 어, 선한 목자이신 우리 주님께서 양떼들을 몰고 어떠는 그런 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있어요. 그 이유는 뭐예요? 건너가야 푸른 초장이 나오니까. 사실 여러분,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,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겪는 인생의 모든 고통을 다 같이 겪죠. 게다가 우리는 예수 믿는다는 이유 때문에 어, 겪는 고난들이 덤으로 또 있습니다. 이걸 견뎌내고 끝내 이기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.
오늘 우리가 봉독한 본문 팔 절에 그것을 충분히 이길 수 있는 비결들을 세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. 그 첫 번째는 예수님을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해야 합니다. 두 번째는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어야 됩니다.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, 예수님을 기뻐해야 합니다. 그렇게 사심으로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존귀와 칭찬과 영광을 받아 누리시는 귀한 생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